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11단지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23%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51 타입으로 작년 8월에 12억 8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9억 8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3억 원 내렸습니다. 단지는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면적 74에서 96, 1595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계남초등학교와 목동고등학교, 지하철 2호선 양천구청역 등이 있습니다. 최근의 시장 분위기와 관련해 부동산 시장 전문가들은 기준금리 인상 여파로 향후 집값 하락세가 더 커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KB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대출금리가 크게 오르면서 거래 절벽과 가격 하락이 동시에 진행돼 시장은 빙하기에 접어들 것이라며 향후 금리 인상 랠리가 마무리됐다는 신호가 나타나기 전까지 거래 시장이 회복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아파트 거래 시장이 꽁꽁 얼어붙으면서 공인중개사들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매매와 전월세 등 거래가 발생해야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래 절벽 상황에서 폐업을 선택하는 곳도 증가하는 분위기입니다. 서울부동산 정보광장 자료 등에서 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가 367건으로 작년 같은 기간 대비 7분의 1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지역별로는 강동구와 광진구, 서대문구와 중구 등은 10건 미만으로 심각합니다. 게다가 주택 수요가 줄면서 아파트 대체재로 찾던 빌라 등 거래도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주택거래 시장이 올스톱되면서 지역 공인중개사무소 등도 개점휴업 분위기입니다. 서울 강남구 중개사무소 관계자는 체감상 금융위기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라며 매매나 임대차나 거래가 있어야 하는데 문의 전화도 거의 없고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노원구 소재 중개사도 실수요자가 뚝 끊겼다. 아르바이트라도 뛰어야 하나라는 생각까지 든다고 했으며 강남구 개포동에선 최근엔 수억 원 빠져도 거래가 전혀 되질 않는다. 문의 전화를 받아본 지도 오래라고 밝혔습니다. 매물이 계속 쌓이는 상황에서 매수세가 워낙 없자 예전 방문 손님을 찾는 중개업자도 늘었습니다. 마포구 상암동 공인중개사는 집 보러 오는 손님이 없다. 집을 팔아야 되는 매도자만 있다며 그래서 장부를 뒤적여서 예전에 집 보러 왔던 손님을 하나하나 찾아 전화를 돌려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개업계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는 22주 연속 하락하는 등 악화되고 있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도 84.3포인트로 2019년 이후 약 3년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77.7포인트로 하락했습니다. 해당 지수는 지난 2019년 6월 이후 약 3년 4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매매 수급 지수가 100 아래로 떨어지면 매수자보다는 매도 희망자가 많다는 뜻으로 작년 11월 이후 계속해서 100 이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모든 지역에서 매매 수급 지수가 내렸습니다. 서울 5개 권역 중 매수 심리가 가장 낮은 곳은 강북구와 노원구 등이 포함된 동부권으로 71포인트 기록했으며 강남과 서초구 등이 포함된 동남권도 82.8포인트로 매수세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경기도가 81.7로 낮아졌으며 인천은 78.5포인트로 침체가 심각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